고 이병철 회장의 스무 번째 질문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두 집 건너 교회가 있고 신자도 많은데 사회 범죄와 시련이 왜 그리 많은가입니다.
음. 예. 어, 기독교 믿는다고 범죄 안 지어지지 않습니다. 사람 사는 건 똑같은 거죠. 어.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낮을 때하고 조금 높아갈 때고 질 높은 사회에 살 때는 그때는 우리가 행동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어, 한 집 건너 하나가 그 삼십 년 전에는 그렇게 안 됐는데 우리 이 회장님이 저 시장조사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 어, 삼십 년 전에는 한 집 건너 한 집에가, 어, 이제 교인이 아니었었어요. 어, 아니었었고, 원래 우리, 우리 민족의 최고 이제 종교를 가질 때를 한번 보면 됩니다. 최고 인민들이, 그 국민들이 전부 다 그렇게 왕권 때도, 어, 모든 민이, 어, 종교를 믿을 때가 있었는데, 이때 무슨 종교냐면 그 천도교입니다. 조선 사람들의, 어, 팔십 몇 프로가 천도교도일 때가 있었습니다. 천도교도. 그러니까 우리 선조님들은 다 천도교도였었죠. 어, 그게, 그게 도파들입니다. 천도교도파. 어, 요, 요런 것들이, 어, 그게, 그게, 어, 그 동학혁명을 일으키고 나서, 어, 그, 저거, 이게, 최재우, 어, 수운, 어, 이 양반이, 어, 이게 그 천도교를, 어, 이제 일으킨 거죠. 어, 저 동학하고 나서, 어, 천도교를 일으켜, 그때 이제 영문이 터진 거죠. 이, 이 양반이 기도하면서 영문이 터진 겁니다. 어, 영문이 터져가지고 그때 이제 인내천 사상을, 어, 이제 펼치는 거죠. 어, 그제 인내천 사상을 펼치면서 천도교도를 지금 일으킵니다. 이제 천도교. 어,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신앙을, 이제 신도라는 이제 그런 교도파를 만드는 거죠. 도파를 만드는 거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이제 그, 저 같이 일행을 하던 사람이 또, 어, 이제 한 사람이, 어, 이제 영문이 터집니다. 이, 그, 저, 신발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어, 그래 하다가 보니까 하나 만드는 것이, 어, 그 증산선생. 응? 어, 그렇게 이 양반은 두 분이 이렇게 그 천도교, 저, 저거 동학혁명을 같이 하던 형제 같은 사람들이죠. 어, 이분이 이제 요거 천도교를 하고 나니까 나는 이인자라는 게 좀 깔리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기도하다 보니까 영줄이 터진 거예요. <laughs> 터지다 보니까 내가 더 이제 그 이제 이래갖고 많이 싸우던 때가 있었던 거죠.
예? 대립하던. 어, 그렇게 왜 그 아우가 형 이길라 그러죠. 어, 그래가지고 하나를 만들었던 요, 요런 것들이, 어, 이제 우리나라 진짜로 도파가 막 일어나는, 어, 그런 때가 있었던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우리 이제 시대가, 어, 우리 왕권에서 벗어나고, 어, 지금 이제 근대화지요. 이게 근대. 근대화에 저 종교가 일어났던 것이 옛날에 천주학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왕조 시대 때 그때 들어오면서, 어, 그때는 몇백 년 전부터 이렇게 갖고 들락달락 뭐 이렇게 갖고 유교하고 이제 맞아들였던 거고 정부 지도권하고 맞아들여 가지고 싸웠던 것이고, 이제 동학혁명이 지나고 나서 천도교는 우리 이제 그 저 영웅이 했기 때문에 글로 전부 다 모였던 요런 시대가 있었죠. 어, 그랬는데 근대에 이제 이 차 대전이 일어나고 전부 다 와해되면서, 어, 그 이제 일제시대 때는 많이 뭉쳤죠, 천도교가. 어, 그렇죠. 천도교가 그, 저, 이게 일제시대 때 우리가 압박을 받고 할 때, 어, 그, 그, 저, 저걸 많이 도왔죠. 그, 저, 독립, 어, 운동하는 때 많이 돕다가 보니까 천도교를 나중에 우리, 어, 임시정부가 수립을 할 때 천도교들을, 어, 이게 오 대 종교로 이어줬죠. 어, 그 이제 오 대 종교가 들어온 게 대종교도 그때 들어왔고, 이렇게 해서 이 두 종교는 그때 오 대 종교로, 어, 이게 많이 독립운동할 때 도왔기 때문에 이어준 종교입니다. 어, 그래서 오 대 국가 오 대 종교, 어, 국교로 만드는 거죠. 어, 그렇게 했는데, 이 국교로 만들었는데 시대를 못 탔어요. 시대는 변화한다. 그때 이 차 대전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변화가 일어나는데 기독교가 시대 변화를 타는 거죠. 음, 기독교가 시대 변화를 제일 먼저 타면서 사회에 접근을 합니다. 어, 이게 저, 이 민중에 접근을 하죠. 이렇게 어, 하는데 불교는 왜 그러면 그 유수가 오래됐는데 접근을 못 했느냐? 불교는 자기 성찰 닦는 곳이라고 지금 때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접근을 못 하는 거죠. 어, 어, 그러게 기독교는 전부 다 요, 요, 저거, 저, 요, 여기에다 저쪽에다 이제 이래 벌리가 오라 이러고, 어, 근데 동네 복판에 십자가 채워갖고 다 오라 이러니까, 어, 그때 다 모이가 기독교인들이 많아진 거죠. 어, 그 품어주는 데가 있으니까, 어, 많아졌는데 천도교는 못 품어줬어요. 우리 거를 고집했죠. 우리 그 교리만 철저하게 하다가 보니까 기독교가 다 뺏어가 버리고 불교로 다 가버리고 우리는 쪼물어 들어가 신도가 없어져 버리고, 어, 요렇게 해갖고 한 시대 엄청 짧은 시간에 몰락행기 그 이제 두 종교가 지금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시대가 어떤 때, 그때는 삼십 퍼센트의 정리를 할 때입니다. 그때는 이 차 대전 일어날 때는 삼십 퍼센트의 우리의 모든 질량의 삼십 퍼센트 여기 만들어졌을 때 한번 정립을 한 거죠. 어, 그러고 나서 전부 다, 어, 나무로 이야기하면 고목나무 한 그루가 이 지구의 모든 이게 환경이라고 볼 때 전지 작업을 한 겁니다. 아, 이쪽 저쪽 막 튀어나오고 잘났다고 막 튀어나오는 이는 나오면은 이, 이걸 싹 전지를 해버렸죠. 어, 전지를 해가지고 고목나무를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어, 어, 요 이해를 조금 잘하면 참 재밌는 건데, 고목나무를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 이쁜 게 얼만큼이냐? 삼십 퍼센트 자랐을 때 요만큼만 남아있었지 더 튀어나온 놈은 잘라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어, 어, 그래갖고 공산민주는 들어앉고 요 이쁘게 해갖고 요만큼 갖고 새로 나무를 키워라. 요래 된 게 삼십 퍼센트니까 어떻게 됐어요? 인류 사회에 그러니까 그 지구촌에 인구를 삼십억만 남겨놓고 다 죽여버렸습니다. 이게 전지 작업이에요. 어, 삼십억 남겨놓고 다 죽여버리고, 어, 그 다음에 요 대한민국에서, 어, 삼천만 동포 여러분 할 때, 어, 그, 그, 이, 이 이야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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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기억들 하는지 몰라. 이승만, 어, 초대 대통령이, 어, 연설한 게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연설문이. 삼천만 동포 여러분, 이래. 어, 이는, 요, 요, 요 때가 삼천만, 어, 우리 민족을 놔두고 인류의 삼십억 인구를 놔두고 싹 전지를 한 거예요. 어, 요거 가닥을 깊이 잡아 들어가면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게끔 하늘 작업이 일어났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이 민족은 일당백, 어, 일당백, 삼천만, 어, 민족과 인류의 삼십억, 어, 이제 인구가 이제부터 삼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하라고 해놓은 거죠.